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코매퍼 대표 김달주입니다. 네, 코매퍼는 시설물 점검 특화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시설 및 건축물, 건축물 대상 드론 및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된 디지털 안전점검 솔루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노후 시설물들의 급속, 급속한 증가로 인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반복되는 재난사고 발생으로 시설물의 안전에 대해 그 사회적 불안감이 지금 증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매퍼는 기존 인력 점검 방식의 문제점 세 가지를 좀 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중장비에 대한 임차 비용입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가업 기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는 점검자의 그 육안 조사를 통한 그 착오, 휴먼 에러 부분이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매퍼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찍고 분류하고 찾아내는 삼 단계 솔루션 코플라잇, 코폴더, 코디텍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코플라잇에 대한 그 기술적 차별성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두려움과 이런 것들을 이제 불안함, 두려움을 이제 해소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비전문가도 전문가처럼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끔 해주는 어, 자동비행 솔루션 코플라잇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피사체와 드론과의 거리를 유지한 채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기준 연도와 비교 연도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어, 시계열 분석이 가능하도록, 그리고 진짜로 그 손상, 진행되는 손상을 추적 관리할 수 있게끔 상시 점검에 대한 내용도 넣어서 저희가 개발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부분 자율 레벨 사 수준에 있고요. 네, 코폴더는 이제 그 방대한 양의 이미지 데이터들을 어, 시설물의 부재별로 자동으로 이제 폴더화 시켜주는 어, 소프트웨어입니다. 실제로 일 인이 이제 일 인이 사만 오천 장, 약 오백오십삼 기가 되는 정도의 이제 이미지를 어, 실제로 이미지만 분류를 했을 때 걸리는 시간이 한 십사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소요되었고요. 이 코폴더를 활용해서 이제 분류를 했을 때는 약 팔십삼 분의 이제 시간으로 분류, 분류를 한 기대 효과를 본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된 이미지들을 어, 그 부재별에 맞게끔 이제 이미지 기반 그 자동 그 손상 검출 솔루션을 활용해서 검출을 하게 되고, 검출을 하게 되면 폭과 길이에 대한 수치 정보, 수치화가 이제 다 이루어집니다. 이 픽셀 단위 거리를 이제 센티미터나 미터, 밀리미터로 이제 환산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점검 물량표, 그리고 현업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 외관조사망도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해서 캐드 파일로도 이제 레이어가 구분이 돼서 나가게 되고 있습니다.
네, 좌측에는 기존 점검 방식의 기존 외관 조사망도고요. 그리고 우측, 우측 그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미지 기반 어, 외관 조사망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금 보여드린 디텍트 같은 경우는 어, 데스크탑 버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웹 클라우드 버전도 저희가 이제 공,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여서 이력 관리를 통한 그 이제 시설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접근한 게 이제 그 종이 도면으로 이제 그런 수치들을 이제 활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전자야장 개념으로 해가지고 태블릿 하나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어, 점검자가 할 부분은 점검자가 그 관리를 해야 된다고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해서 전자야장 파트도 어, 그 데이터 연동이 돼서 어, 데스크탑, 클라우드 그리고 이제 모바일 버전으로 지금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코매퍼는 이 발주자, 점검자, 보수자가 어, 이 커뮤니케이션, 권한별로 이 커뮤니케이션을 좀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어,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네, 관련된, 관련돼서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교량에 대한 데이터를 좀 저희가 디지털 점검 진단을 하면서 이십일 년도에 이제 엔진을 구축하고 어, 시설물 점검에 필요한 진행 중인 이제 이런 손상들을 관리하실 수 있도록 지금 계속 월별로 그 학습을 시키면서 어, 성능을, 성능이 개선되면 그런 부분을 기능이라든가 이런 성능에 대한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데이터가 일단 그 확보된 게 있어서 월별로 계속 이제 학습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각 뭐 국토안전관리원부터 시작해서 어, 항만공사까지 다양한 이제 실증 검증을 완료를 하여서 신뢰성을 이제 확보하였습니다. 네, 코매퍼는 이천십구 년에 설립해서 이십일 년에 저희가 이제 전달드린 바와 같이 어, 에이아이 엔진을 구축을 해서 이십일 년에 이제 맞, 맞게끔 이제 시설물 특화, 그 시설물 점검에 맞게끔 이제 데이터를 계속 이제 학습을 시키면서 예를 들면 이제 넝쿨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이제 검출을 하지 못하도록 저희가 따로 이제 세트을 저희가 직접 이제 세그먼트 방식으로 이제 학습을 시켜서 계속 이제 성능 개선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클라우드 버전 말고 데스크탑 버전에 대한 요구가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데스크탑 버전을 출시를 해가지고 저희가 어, 이번 연도 초에 이제 지에스 인증 일 등급까지 이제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네, 관련된 특허는 지금 총 이제 쉰두 건으로 지금 해외, 해외 출원 특허가 이제 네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국제표준 관련해서도 저희가 이십일 년도에 <clears throat> 이십일 년도부터 저희가 이제 아이티유 에트리랑 같이 이제 아이티유 관련해서 국제표준의 기고를 이제 두 개를 올렸었거든요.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것도 이제 저희가 선정이 돼서 지금 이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제품별로 저희가 이제 이 지에스 인증이라든가 성능, 성능 인증을 통해서 안정성과 그리고 범용성 그리고 확장성을 지금 확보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국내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작년 초부터 이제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어 이제 좀 두들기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일본부터 시작해서 두바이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 이번 연도 초에는 이제 씨이에스 이제 부스 운영을 하면서 이제 많은 국가별 이제 기업들을 많이 만나고 어 서로 이제 협업할 수 있는 부분, 국가별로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그 협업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 연도부터 엔비디아와 엔비디아 그 글로벌 협업 프로그램에 이제 선정이 되어서 지금 엔비디아랑 같이 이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랑 진행을 하면서 기존에 이제 사 분 걸리던 걸 삼십 초로 저희가 줄, 줄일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삼십 초도 지금 이제 팔 초로 줄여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이제 인명피해에 직결되는 손상인 균열, 백태, 박리박락, 철근 노출로 해서 지금 그 검출률 그 목표에 대한 달성은 거의 이제 대부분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시도하는 게 이제 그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지금 시도를 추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